오, 그렇지, 그렇지. 6배, 6배, 6배. 투고, 투고, 투고. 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3억, 3억. 야, 두목님이네. 아, 산적 두목님. 15. 아하. 어우, 패 괜찮네, 오늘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, 내 미션 패가 안 보이는구나. 하하, 하하. 광 2개에 현재. 오케이. 2배 했고. 2배 했고. 오케이. 오케이. 어, 홍단을 했네, 벌써? 야, 이거 벌써 싸라. 아, 안 싸네. 이야, 이 뭐야. 오, 쓰린 줄 알았네. 오호. 아, 저거 쌌다. 야, 저거 싼 거를, 이런, 이런.
미션 성공.
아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이거 스톱 하겠네, 그냥. 아,
다음 기회를 노려보겠습니다.
100만. 오, 이 뭐야. 패가 뭐 이래. 이야, 이야, 이거 잘하자, 잘하자. 일단 홍단부터 먹고, 오케이.
좋은 시작.
6배 미션이네. 아, 잠깐만. 패가 지금, 일단은 미션 패를, 일단, 그렇지. 요거 하나 먹고, 일단. 그래도 미션 한번 노려봐야 안 되겠나? 그렇지. 오케이. 이것도 먹고, 아, 싸면 좋은데. 하하. 고도리 긴장하고, 일단.
잘 가져가겠습니다.
일단 고도리 긴장하고, 오케이. 고도리 긴장하고. 아, 왜 이렇게 뒷패가 안 붙어? 오, 저거 떴는데! 저거 떴는데! 아, 제발 나와라! 아. 오, 그렇지, 그렇지. 6배, 6배, 6배. 잠깐만, 피박에. 오, 야, 오늘은 씨, 고다, 고, 고. 고, 고, 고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해봤자 3점인데, 청단에서 3점이지, 지금 피박이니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일단 이거 먹으면서, 오케이, 오케이. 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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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쓰리고, 쓰리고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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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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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이야, 3억, 3억. 와, nice, nice, nice. 와, 아. 야, 480점. 와, 나이스, 나이스. 야, 7억이 됐다. 오우.